미니 탕수육 하나 들어봐봐. 와, 장난 아니야. 어, 초점, 초점 없어. 간짜장. 와, 등갈비짬. 와, 진짜 곱다. 와, 이네. 에그 타이머 같이 넣고 일단 계란부터 삶아줄게요. 아, 참고로 이건 지금 내일 아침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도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해요. 계란 이상 없어. 일단은 하드까지 오늘은 가보려고 합니다.
사실 여기는 통마늘이랑 통마늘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집에 마늘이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 다 타려나? 일단 이거 넣어볼게요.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 마늘은 다 똑같은 마늘이니까. 사실 이 마늘도 되게 오래돼서 색깔이 갔어. 아이, 대충해 대충해. 자, 올리브오일 대충 잠기게. 자, 오랜만에 등장한 파인아밀. 벌써 좀 예쁘지 않나요? 일단 마늘이 안 익을 수도 있으니까 이 밑으로 넣어야겠어. 루꼴라는 너무 너무 익어서 마지막에 넣어줄게요. 짜란! 이것이 지금 억! 지금 이게 뒤집어졌는데 얼추 익은 것 같아요. 꺼내보겠습니다. 일단 얘 물기를 좀 빼줬고 살짝 식으면 그때 다시 하도록 할게요. 음. Whole grain 머스터드, 꿀, 후추, 마요네즈, 달걀. 오케이. 일단 피클 하나는 넣어볼게요. 피클. 일단 작은 걸로 하나. 아, no! 머스터드 한 큰술. 머스터드? 이거는 많이 넣으면 맛있으니까. 정도? 마요네즈. 에그 마요는 마요네즈가 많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넣을까? 이 정도? 오, 마요네즈 유통기한이 많이 지났어. 다 먹으면 똑같아. 오, 꿀! 꿀도 한 큰술. 오케이. 후추. 피클을 조사볼게요.
아, 이거 좀 너무 대충이 아닌가 싶지만 또 열심히 하면 노력 대비 맛이 안 나오고 대신 대충 하면 오, 대충 한 거 치곤 좀 맛있네, 이게 된단 말이죠. 그리고 너무 열심히 살면 안 돼요. 대충이야 대충. 이 인생이 얼마나 긴데 이런 것까지 다 열심히 하면 힘들어서 못 살아요. 자, 일단 요 정도. 얘네들끼리는 일단 한번 섞어 놓을게요. 사실 맛있는 게 다 들어가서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자, 그리고 대망의 얘를 한번 깨볼게요. 아, 뜨거운데? 아직 뜨거운데? 어떡하지? 어, 저희 집에 이런 거 있지 말입니다. 저는 이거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오늘 처음 써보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렇게 한 거 맞나? 일단 계속 섞어보는 걸로. 일단 이렇게 에그마요 완성됐고요. 오늘의 저녁이죠. 얘는 일단 이 정도? 다 된 건가? 그러면 루꼴라 넣고 한 번 더 돌려줄게요. 바이. 따란! 내일 아침에 pita bread에다가 이제 egg mayo 넣을 건데 꽝꽝 얼어서 해동을 살짝 시켜야 되니까 밥부터 먹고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맛있겠죠? 호잇, 호잇. 오늘의 밥상. 일단 내일 남편 아침. 조촐하지만 이거라도 먹는 게 어딥니까? 네, 요거는 내일 저의 아침. 음, 근데 진짜 맛없어 보인다. 조명 때문에 그런가? 실제로는 되게 맛있어 보입니다. 못 먹을 걸 주는 게 아니에요. 이제 좀 줍니다. 왜냐? 설, 어, 씨. 어, 이거 왜 안 들어가? 이게, 이게 덜 들어갔네? 무엇이 문제냐? 어이? 아, 됐습니다. 주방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어제 만들어놨던 아침 살짝 데웠는데 사실 맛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오늘 좀 중요한 일이 있어서 후딱 먹고 후딱 출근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내가 좋아하는 인형이야, 와사비.
됐습니다.
나 닮지 않, 어머, 뭔데 저거?
감자튀김.
나 보여줘.
아, 이거?
어, 어, 뭔데?
뇨끼! 어, 맛있겠다.
아, 귀여워. 이 공주, 이 왕관 뭐야?
새 신부잖아.
감사합니다. 프로포즈 받았을 때야?
이거? 아니, 청첩장 모임 갔을 때.
프로포즈 받았을 때야? 아, 그때야? 너무 귀여워.
친구들이랑 같이 했을 때.
밤발라야.
아, 귀여워. 나 아닌 척하면서 되게 많이 사랑하네?
뜨거워 혹시?
아닌 척하면서 되게 많이 사랑하네?
그러면 내가 좀 언짢지? 혹시 뜨겁게 사랑해?
놀리네? 놀리네?
<laughs> 오늘은 삼일절인데 오늘 굉장히 바쁩니다. 일단 오전에 출근 잠깐 하고 왔고, 그리고 아, 머리하러 가야 돼요. 드디어 머리하러 갈 거고요. 그리고 갔다 와서는 밥 먹고 차! 지난주에 공임나라 다녀왔는데 그 뭐지? 필터를 교체를 했는데 좀 소리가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어컨 필터 한번 다시 보러 갈 거고, 그리고 오늘 돈 쓰러 가요. 장을 보러 가야 되는데 코스트코도 갈 거고 이마트도 갈 거고 또 다이소, 다이소까지 갔다 오면 오늘 하루 끝! 그래서 일단은 집을 좀 먼저 치워볼게요. 지금 집이 엉망진창이야. 일단 신발 신고 이렇게나 정리할 게 많아요. 일단 정리부터 할게요. 어디 가세요?
장 보러 갑니다.
오늘 장 보러 어디 가요? 코스트코도 가고 이마트도 가고 다이소도 갈 거예요. 에휴, 대답 하나 듣는데 답변이 한 세월 걸려. 일단 고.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앞뒤 회원님 간의 간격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엑스라지를 입는 아저씨. 이거는 우리 거.
어린이가 카트를 타거나 매달리면 위험하오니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이건 엄마 거. 아, 이제 이마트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무거웠어. 고생했어. 자, 이제 언박싱 타임으로 가야 돼. 오는 길에 스벅도 한번 갔고요. 아, 무거워. 일단 맥주도 샀고 집에 맥주가 없걸랑요. Oh no! 이거 이마트 가서 사십 퍼센트 하는 거 얻어왔어요. 히히, 너무 좋아. 이렇게 깊은 팬이 없었는데 삼만 얼마에 샀음. 개이득. 토마토, 토마토. 짠. 이렇게. 피자도 오십 퍼센트. 두 개 사면 오십 퍼센트. 오랜만에 과자 샀어요. 과자가 집에 없어서. 그다음 대파, 대파. 라면이 전품목 세 개 합쳐서 칠만 얼마인가? 두부. 와, 고기 다 터졌어. No. 우유는 다 찌그러졌어요. 고기. 샌드위치햄도 다 소분해서 얼려놔야 되고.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치즈! 하바티 치즈도 다 쪼개서 얼려놔야 됩니다. 볶음밥. 그 유명한 소바바 치킨. 할인하길래 집어옴. 또 요것도 할인해서 밥 반찬으로. 또 파로. 이제 잡곡이 거의 다 돼서 한번 사봤어요. 설탕 다 먹었으니까 알룰로스. 또 와인 하나 사왔고요. 브리치즈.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올리브 브레드. 요것도 잘라가지고 샌드위치 해먹기 편하게 해놓을 예정입니다. 아,
남편 옷 하나 샀고요. 양파. 라면은 얘랑 얘랑 나 모파 하나. 이렇게 세 개 샀답니다. 꽃! 막걸리. 아. 이마트 행사하는 냉, 삼겹살 다 팔리고 없어가지고 냉삼으로 가져왔습니다. 남편 픽 누룽지, 누룽지탕. 대책 없이 마시지 말자. 마늘, 비엔나 소세지, 진로, 그다음에 샤워타올. 이게 진짜 맛있대요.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사봤습니다. 꽃 남편 픽 이강주. 안 먹어봤는데 왠지 제가 좋아할 맛은 아닌 것 같고요. 이번에 간장밥에서 국간장. 얘는 신제품이래요. 맛있다고 추천받아서 사봤어요. 그치, 그게 완전 그거래. 허니 교촌의 그, 그거래. 소바바 얘기 중입니다. 그럼 이렇게 언박싱 끝. 이제 이거 정리해 볼게요.
현재 지금 가직육을 소분해서 냉동해 놓으려고 하거든요.
하바티 치즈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바티도 완성. 샌드위치 뜯는 곳 이런 거 지금 뜯을 시간 없거든요. 다 잘라 잘라. 얘도 완성. 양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브리치즈. 또 시간이 멈춘 곳으로 보내야겠습니다. 끝. 이제 진짜 마지막. 코스트코에서 새로 나온 black olive bread. 어, 올리브 엄청 많이 들어있어. 야, 마지막도 끝.
오늘의 저녁. F에서도 이렇게 완벽하게 삼겹살이 구워진다는 점. 진짜 F 최고. 미나리, 미나리. 항상 이런 식으로 따른단 말이지. 왜 이러는 거지 나한테? 삿포로를 삿포로 잔에. 본인 건 얼마나 잘 따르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콸콸콸콸 따르는 게 맞다던데.
그건 그렇대. 와, 자기 거 잘 따랐어.
아니 아니 이거를 줄게.
어, 아니야, 이거 너무 많아. 자, 청잔. 넘친다. 넘친다.
안 넘친다.
오. 짠합시다. 오늘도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도 힘내보자. 돈 벌어야지. 거품이 미지근하지?
오늘 사 퍼센트가 얼마 세일했지?
리필. 결국 저렇게 저 돌리고 있습니다.
십이 분?
네.